다 오른쪽으로 돌고 있다.
왜, 왜 도는 거야? 왜 도는 거야?
몰라요. 지금 그, 그 군중심리.
누구심리?
들어가.
다시 따라가.
나 그냥 가운데로 꽂는다.
가운데로 가자 이제. 야 이거 너무 오른쪽에 돈다 이거.
들어와줘야 되는데. 나 이거 뭘 할 수가 없는데. 어차피 원격 치마다 끝나서 나는.
아니.
야 둥글게 뭐
아, 어지러워.
와, 어떡하지?
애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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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이, 애들이 중심 자리 잡았다. 애들이
혼자 얘
뭐해? 너, 너 많이 돌았는데?
이제 쌈 싸 먹어야 돼.
아.
끊을 거면 끊고.
위에 위에서 애들이
야, 뭐 하는 거야 이게?
그러니까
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거 지렁이 게임 아니에요?
한 바퀴 돌았는데.
이거 지렁이 게임 아니에요?
야, 빙글빙글 돌아 그냥.
이거 맨날 유튜브에서 본 거 같은데.
아 어지러워 진짜.
나도 페이커 하는 거 봤는데 이거.
그러니까 이거
진짜 오백 명 수준.
또 돌아?
이거 뭐야? 이거 우리 우리 동네 특공대야? 뭐야 이거 순찰만 돌아.
또 도냐고.
야 뭐 하는 거야? 야 오더가 오더가 쟤 어떻게 하는 거야?
어, 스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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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었어. 스턴 걸었어.
들어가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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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.
진짜 들어간다. 나 진짜 박는다 그냥.
오케이 오케이. 나도 방금
들어가자 들어가자.